연결 해요.
안녕하세요. 거창한 숲에서 행복을 꿈꾸는 훈선입니다.
오늘은 저에게 여러 가지로 의미 있는 날입니다.
어, 오늘은 이제 비, 아침부터 비가 많이 내리네요.
처음으로 케이비에스 회원이 됐고 난생 처음으로 방송에 문자도 보내고 라이브도 다 됐었어요.
예, 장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
작년에 큰 걸려서 휴식했던 박정원님의 쉬어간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특히 이번 주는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비가, 예, 예보가 돼 있네요.
아들이 삼사팔칠삼 번 커피 한 잔 부탁드립니다.
자, 이, 어, 시골에서는 이제 농사일이라는 게 전부 다 야외에서 잘 하잖아요.
이 마음은 다 나으신 것 같아요. 모든 거를 밝은 물결을 취하면서
비 오는 날 되면 딱히 할 게 없습니다. 예, 뭐 우위 쓰고 하면 되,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, 예, 밭이나 이래 들어가 보면 너무 땅이 질어가지고 오히려 밭을 망, 망갈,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.
너무 쉬어가자. 나이도 두 살 어려졌고 처음 케이비에스의 회원 좋습니다.
여하튼 비 오는 날에는 어, 예, 공치는 날입니다.
몸도 이제 마음은 다 나으셨으니까 계신 기사로 쾌차를 바랍니다.
자, 그런데 이제 비 오는 날에도 말까?
이육팔칠 님입니다.
이제 그래도 보면 찾아보면 할 일이 많아요.
여긴 남쪽 지방과 대조적으로 파란 하늘이 보이는 경기도 화성인데요.
예를 들자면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사람도 만나봐야 되고 그동안 서로 바쁘니까, 에, 일 한창 열심히 할 때는 사람 손님 만나는 것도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만나러 오는 것도 그렇게 반기지는 않아요.
오늘따라 엄청 일찍 일어난 만 오 세, 칠 세 박정우 어린이 흐린 예 그래서 잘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뛰어도 합니다. 아유, 다섯 살
왜냐하면, 어, <clears throat> 그 시간이,
왜 이렇게 흐릴까요? 일어나면 그런 날이 같아요. 오늘처럼 좀 습도가 높고 이런 날은
어, 자연 조건이 허락할 때 하는 그 일이 정해져 있더라고요.
흐린 마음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.
이제 너무 땡볕 때 일하기 힘드니까 아침 낮에 가서 일한다든지, 뭐 땅이 꼼꼼할 때 또 뭐 해야 될 일이 있고, 하여튼 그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
꼭 안아주면 삼십 초, 일 분 정도 꼭 안아주면 일곱 살 같이 따뜻해지는
뭐 하여튼 자연 조건에 맞춰서 일할 때 누가 손님이 찾아가지고 내 시간을 뺏는다, 크게 반갑지 않아요.
저도 어린이
그래서 서로 아니까 그 시간은 서로 방해 안 하려고 합니다.
고맙습니다. 이육칠삼 커피 한잔
근데 비 오는 날은 이제, 이제 다르죠. 전부 다 활동이 중단되고 이러니까, 어, 이런 날 이용해 가지고, 어, 좀 많이 활동을 합니다.
박태선 씨는 사이버대학 마지막 학기 시험을 마쳤습니다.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새해지네요. 재미있는 클래식 수업에서 돌아와 피아노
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좀 있으면 저 마을 주민 이제 형님 한 분이 편찮으셔 가지고 제가 병원에 모시고 갔다 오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요번에 새로 여기 이제 귀농하신 분, 그 집에 오늘 냉면 끓여 어머니 모시고 점심 때는 냉면 같이 먹기로 했어요.
시간 직접 피시고 직접 대학
이렇게 서로 이제 평소에 못했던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, 그리고 또 좀 오늘 좀 그동안 제가 글을 적으려고 몇 가지 모티브를 잡아놨는데, 어, 못했던 일이 있어요.
대학이죠. 라와이 피아노 이 단조 서품 원하시고 중에서 일 악장 알레그로 콘서트 레이크 벤스의 박주현 지휘하는 오케스트라 연주였습니다.
그래서 저녁에는, 오후에는 앉아서 글 쓰기 작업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주변에 여기 보시다시피 창고도, 에, 막 어지러져 있습니다. 예, 이참에 한번 정리하고, 기계도 이제 한번 다시 손봐야 되고, 어, 요번 주는 이런 것만 해도 시간이 잘 갈 것 같아요. 여하튼 시골 생활이 그렇네요. 뭐 조용하고 한적하고 여유가 많을 것 같은데, 물론 안 하면 여유가 있어요. 근데 뭔가 이렇게 보면 항상 눈 돌려보고 관심을 가지면 <laughs> 일할 거리가 너무너무 많은 게 시골 생활입니다. 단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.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일 같아요. 굳이 해야 된다. 예, 좀 농작물 좀 적게 먹으면 되지, 이런 마음 가지면 마음이 편해집니다. 특히 임산물 같은 경우는 어, 논농사 밭농사는 해야 될 일이 딱딱딱 시절에 맞춰서 정해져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결, 어, 결실이 없는데, 임산물 같은 경우는 그냥 나무 심고 그다음 풀 관리하는 건데, 어, 굳이 안 해도 풀 관리 같은 거는, 예, 뭐 나무가 못 자라거나 뭐 더 한 경우는 나무도 죽겠죠. 근데 칠십 퍼센트 봅니다. 산에 나무를 심어 놓고 자연스럽게 놔둬도 칠십 퍼센트예요. 칠십, 예, 살 놈은 칠십 퍼센트. 아무리 가꾼다 해도 또 죽을 놈 칠, 어, 삼십 퍼센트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마음을 그래 가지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요. 어, 예, 뭐 그렇습니다. 오늘 비 오는 날에 어, 심심해서 또 생각을 한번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이 텐트 안에, 예, 빗소리도 들리고, 그 뭐 라디오도 틀어놓고, 라디오는 이제 클래식 음악을 이제 주로 틀어놓는데, 저 음악을 틀어놓는 거는 클래식을 좋아서 하는 게 아니고 적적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음악 나오는 게 이 클래식이 참 좋더라고요. 어, 다른 방송은 뭐 디제이가 뭐 멘트 날리고 하면 신경이 쓰는데, 클래식은 그냥 음악만 계속 흘러나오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가끔 또 아는 노래 나오면 혼자서도 흥얼거려 보고, 예, 오늘 음악도 듣고 책도 보고 글도 쓰고 그 다음에 미뤄놨던 일도 하고, 이렇게 보니까 비 오는 날의 시골 풍경이 또 바쁘네요. <laughs> 나름. 예, 이상 유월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 일 수요일 비오는 날 아침 비오는 스케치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재밌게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거창한 숲에서 행복을 꿈꾸는 훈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